와, 탈피한 거네. 거미 새끼들이. 거미 새끼들이 탈피한 모습. 와, 탈피해서 어디로 가냐? 요 위에 다 모여있네. 우와. 거미 탈피. 함께 다시 요 위에 다 모여갖고 있네. 한번 흔들어 볼까요? 우와. 왜 개미 새끼들이 이렇게 많이 몰려 있습니다. 먹이를 먹으려고. 우와. 우와, 보셨어요, 여러분? 이 생태계요, 대단하지 않습니까? 거미 새끼예요. 옆에 떠 있는 거 한번 볼까요? 옆에 또 있나요? 또 있나요? 한번 봅시다. 또 없나요? 또 있나요? 없나요? 여기, 여기, 아, 여기 또 있습니다. 여기 탈피한 거, 이렇게 탈피됐습니다. 근데요, 또 멀리 있네요. 우와, 한번 들어볼까요? 자, 움직여 보세요. 우와, 이렇게 많아요. 이렇게 많아요. <gasps> 거미색이, 아, 이렇게 모여 있네요. 대단해요. 우와.